네, 안녕하세요. 국민내일배움카드 플랫폼 종사자 데이터 라벨링 전문 교육 중급과정 실습 프로젝트 웨비나 2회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크라우드웍스 아카데미 팀 유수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웨비나는 중급과정 실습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궁금하셨던 사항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 준비되었습니다. 실시간으로 진행하다 보니 중간중간 delay도 생기고 실수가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럴 땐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실시간 질의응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질의응답을 하는 방법은 채팅창에 과정명과 데이터 아이디 그리고 질문 내용을 구체적으로 적어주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보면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제 데이터 아이디를 궁금해 하시는데요. 데이터 아이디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전부 다 진행하셨던 페페오토 우리 집 반려견의 AI 친구 과정이고요. 좌측 위에 과정명이 적혀 있습니다. 실제 작업 화면입니다. 작업 화면에 좌측 위에는 과정명이 적혀 있고 우측 위에 총 8자리의 숫자 데이터 아이디가 적혀 있습니다. 데이터 아이디를 알려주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보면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채팅에 참여해 주시려면은 유튜브 개인 채널을 개설을 하셔야 되고요. 개인 채널을 개설하신 이후에 과정명과 데이터 아이디 그리고 질문 내용을 채팅창에 구체적으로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업이 반려되면 바로 정답 보기 버튼이 활성화가 되어서 작업별로 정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 보기 버튼으로 나마 작업에서의 궁금하신 사항을 해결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음성 전사에서 조금 많이 어려워하셨던 부분이 맞춤법 검사였을 것 같습니다. 저희 맞춤법 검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네이버 맞춤법 검사기를 활용하고 있지만 저희가 음성을 전사해서 녹음한 내용 모두 이제 방정환 선생님의 소설에서 차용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정환 선생님의 소설의 맞춤법 그대로 진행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이 실수를 하시는 부분이 공백이나 줄바꿈이 포함되지 않게 주의해 주셔야 되는데 공백과 줄바꿈이 포함되어서 많은 분들이 반려를 당했던 걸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작업 가이드를 업데이트를 해놨고요.
공백 없이 전사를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과 같이 중간에 스페이스바가 눌려서 공백이 생기면은 작업이 반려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무의식적으로 엔터를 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엔터를 치시면은 줄바꿈이 들어가기 때문에 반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작업 가이드에서 맞춤법이나 띄어쓰기를 틀리면 반려 대상입니다 라고 적어놨고요. 공백이나 줄바꿈이 포함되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라고 요청을 드렸습니다. 음성의 파장이 있기 때문에 음성의 파장에 맞춰서 최대한 타이트하게 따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저희 bounding도 똑같고요. 최대한 타이트하게 구간을 설정을 해주셔야지 음성 전사를 통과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좀 타이트하게 작업을 해주셔야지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로서 가치가 있게 됩니다. 전사 툴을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셨는데요. 그러면 제 이름을 직접 적어서 저도 직접 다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그러면은 제가 수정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작업을 수정할 때 이 부분을 가지고 움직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끝으로 움직이시자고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보라색 네모 박스를 기준으로 움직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간 설정하는 부분이 많이 어렵다고 하셨는데 보라색 바를 보면서 그리고 소리를 직접 들으면서 그 구간을 지정해 주시면은 구간 설정을 쉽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성 전사 시작점과 끝난 지점이 자꾸 반려가 되는데 그 기준은 뭐냐고 여쭤보셨는데 파장이 다음에서 끝납니다. 파장이 중간에 끊어진 부분이 생깁니다. 다음과 같이 끊어진 부분에서 마감을 해주셔야지 시작점과 끝난 지점은 그렇게 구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작점도 말이 시작되는 지점에는 파장이 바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파장이 없다가 파장이 바로 시작되는 구간에서 설정을 해주셔야지 시작점과 종료점 정확하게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설정을 해주셔야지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로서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동화동요회는 엄청 어려워하셨습니다. 그 발음 자체가 동요 동요회가 아니라 동화동요회입니다. 이 발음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게 좀 듣기 어려우셨을 것 같고요. 실제로 음성 전사를 하시면서도 잘 알아듣기 어려운 작업들을 굉장히 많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많은 연습이 될 수 있도록 저희는 학습을 제공하고 있고요. 네, 라이언 로켓 말하는 인공지능 속 숨겨진 인간의 노력 첫 번째 작업인 것 같고요. 딱 봐도 처음 전사는 줄바꿈이 들어가 있습니다. 작업에 대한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사는 종료점을 가이드에 맞춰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라고 했거든요. 말이 잘렸습니다. 여기까지 이동해 주셔야 됩니다. 귀로 듣는 것과 보는 파장 모두 합쳐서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까지 종료점을 늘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사람들이 모두 잠자는 밤중이었습니다. 줄바꿈이 들어가 있습니다. 줄바꿈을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무의식적으로 엔터를 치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줄바꿈이 아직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줄바꿈을 없애주셔야 됩니다. 종료 지점은 늘려주셔야 합니다. 음성 시작점을 가이드에 맞춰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네, 여기까지 이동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아무것도 없는, 음성이 없는 빈 공간에 구간을 지정해 주셨습니다. 오른쪽으로 옮겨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전사는 여기 끝까지 네, 종료점을 여기까지 이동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구간 지정이 전체적으로 다 잘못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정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보라색 바 이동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화면을 확대를 해서요. 시작되는 점에서 파장이 시작되는 점, 그리고 끝나는 점, 여기까지 더 들어와야 되는군요. 파장이 시작되는 점, 끝나는 점에서 수정을 해서 저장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구간 수정, 지금 두 번째 구간을 지금 이쪽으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돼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작업을 삭제를 하신 이후에 다시 처음부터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순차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음성 시간 순으로 작업하지 않으면 반려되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말고 나머지 작업들은 삭제를 하신 이후에 다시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 반려 사유는 음성 종료점을 가이드에 맞춰 왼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나왔고요. 돋보기를 확대를 하여서 음성이 끝나는 지점으로 가이드를 왼쪽으로 이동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파장이 아예 끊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이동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업 기준에 맞게 내용을 입력해 주세요 라고 나왔는데, 집집마다 먹을 것이 넉넉하고 곳곳마다 꽃이 활짝 피어서 아무 걱정도 없고 근심도 없이 편안하게 지냈습니다. 맞춤법 검사기를 눌러서 맞춤법 검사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답 보기 버튼을 한번 누르셔서 띄어쓰기가 잘못됐는지 맞춤법이 잘못됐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셀 기간 정확하게 하셨는데 지금 오타가 있습니다. 8월 1일부터 8월 31일까지인데 2월 1일부터 8월 31일이라고 전사를 해주셨기 때문에 작업 기준에 맞게 다시 전사해달라고 저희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AI 코치와 운동하기 그리고 스켈레톤 추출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라고 해주셨는데요. 그럼 바로 지금 작업 가이드를 한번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아이스 AI 코치와 운동하기 작업 가이드입니다. 다음 프로젝트는 특정 동작을 수행하고 있는 사람의 지정된 신체 부위, 코, 어깨, 팔꿈치, 손목, 무릎, 발목 중앙에 총 11개의 점을 순서대로 찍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코 1개, 어깨 2개, 팔꿈치 2개, 손목 2개, 무릎 2개, 발목 2개, 총 11개의 점을 순서대로 찍어 주셔야 하는 작업입니다. 모션 키포인트 작업이고요. 키포인트 대상은 사람으로 코, 이미지 속 사람의 오른쪽 어깨부터 이렇게 오른쪽 어깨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11번 이렇게 찍어 주셔야 합니다. 코는 코가 가장 높게 올라온 부분, 코끝을 찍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깨는 어깨 관절, 팔꿈치 관절, 손목 관절, 무릎 관절, 발목 관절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모든 점은 이미지 속 사람 기준으로 오른쪽과 왼쪽을 구분하셔서 점을 찍어주셔야 합니다. 옷에 가려져서 신체 부위가 가려졌을 경우에는 해당 관절을 기준으로 4분면 면 가운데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지를 누르면 다음과 같이 작업 가이드에서 이미지가 확대가 되고요. 주로 가려져 있는 경우에는 4분면을 기준으로 가운데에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다음 작업을 조금 많이 이제 어려워하셨을 것 같습니다. 이미지 속 사람을 기준으로 오른쪽과 왼쪽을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코끝부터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점을 찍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회전 버튼을 이용하시면은 다음과 같이 이미지 속 사람의 오른쪽 어깨는 여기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Dot info를 누르시면은 다음과 같이 정보가 다 제공되고 있습니다. 딥픽셀, 수많은 정보를 담고 있는 작은 점 작업 가이드입니다. 손목에서 시작하여서 엄지부터 소지까지 뼈마디 중앙에 총 20개의 점을 순서대로 찍어주셔야 합니다. 손목 중앙, 그리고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소지 각각 1번에서 4번 점을 순서대로 찍어주셔야 합니다. 관절 부분 예측하는 게 조금 많이 어렵긴 합니다. 근데 실제로 저희가 이거는 진행을 했던 작업이고요. 손목 중앙부터 측면으로 보이는 엄지는 끝부분을 기준으로, 찍어주셔야 되고요. 나머지 4개의 손가락은 가운데를 기준으로 찍어주셔야 합니다. 특히 이제 좀 많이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처음 시작점입니다. 처음 시작점이 손이 튀어나온 부분이 아니라 마디의 중간에 보시면은 손을 실제로 만져보시면서 뼈 마디를 확인을 하시면서 점을 찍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반려 횟수에 제한은 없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네, 반려 횟수에 제한은 없습니다. 반려를 너무 많이 당하시면은 작업을 그냥 자기가 획득하기 위한 부정행위로 간주되기 때문에 반려 횟수가 너무 많다 보면은 그 프로젝트에서 아예 밴을 당할 수 있습니다. 전체 10개의 작업을 했는데 10개 전부 다 반려를 당했다 라고 하면은 저희 프로젝트 매니저는 이 작업자는 그냥 작업을 확보하기 위해서 대충 하고 작업을 제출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작업을 하나를 하더라도 정확하게 작업 가이드를 보고 정확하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중급 과정은 10개, 그리고 입문 과정은 8개 이렇게 프로젝트에서 다양하게 경험하실 수 있게 이렇게 오픈한 이유는 자기 자신한테 제일 잘 맞는 프로젝트에 참여하실 수 있게끔 안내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오픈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총 18개의 과정 중에서 이러한 프로젝트는 자신 있어 라고 하면은 그러한 프로젝트에 조금 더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수자는 항상 일정 수준의 이제 작업을 하고 검수자 교육까지도 이제 들으실 수 있고, 그러면은 이제 검수자로 활동을 할 수 있거든요. 그 검수자 활동을 하기 전에 저희가 프로젝트를 오픈을 해서 이 사람이 검수자로 활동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서 이제 시험도 보고 테스트를 해서 검수자로 선발을 합니다. 그럼에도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검수자가 다 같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검수자는 정말 저희 마음에 들게 그리고 정말 사명감을 갖고 정확하게 검수를 해주신 분들도 있고요. 저희가 검수자분들한테, 작업자분들한테는 절대 반말하지 말라, 명확하게 반려 사유를 안내해달라 이렇게 계속 정중하게 계속 부탁을 하지만 검수자분들이 반말을 할 때도 있고 그러한 경우가 있으면 저희도 당연히 밴을 시키고요. 검수자도 사람이기 때문에 가끔씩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작업자가 작업하고 검수자가 검수한 데이터를 또 다시 2차 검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수자가 잘못 검수를 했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문의하기를 통해서 바로 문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바로 해당 데이터를 추적을 해서 확인을 하고 검수를 통과해도 되는지 아니면 또한 특이사항인지 아니면 반려를 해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바로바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급을 수료하면 할 수 있는 작업이 많이 늘어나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저희가 지금 계속 메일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메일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국민내일배움카드로 수강을 하신 분들이 입문과정 그리고 중급과정을 수료하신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매주 2개 이상씩 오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중급과정을 수료하신 분들은 1.5배의 포인트를 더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급과정을 수료하시면은 더 많은 참여 기회를 얻고 더 많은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게 계속 프로젝트를 오픈하고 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계속 열어드리고 있고요. 작업자분들이 많이 참여를 해주시기 때문에 프로젝트가 거의 일주일 단위로 계속 열리고 마감되고 열리고 마감되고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메일로 항상 국민내일배움카드를 들으시는 수강하신 이수자분들한테는 일주일에 한 번씩 꼭 프로젝트에 대한 안내를 꼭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일을 꼭 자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역량이 다양하기 때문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활용할 수 있는 프로젝트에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이제 프로젝트를 오픈하면서 이제 많은 일자리를 드리고자 항상 노력을 하고 있고요. 데이터 라벨러 여러분들이 진짜 인공지능 개발에서 많은 역할을 하고 계시니까 저희 크라우드웍스에서 데이터 라벨러로서 활동 계속해 주시고요. 네, 많은 포인트도 버시면서 함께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중급과정 웨비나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